그룹 피프티피프티 사태를 조명한 그것이 알고 싶다가 각종 의혹을 해소하지 못하고 멤버들을 둘러싼 동정 분위기로만 방송을 내보내 항의가 폭주하고 있습니다. 사단법인 한국매니지먼트연합과 한국연예제작자협회도 8월 22일 방송 내용에 반발하며 잇따라 입장문을 냈습니다. 공정성을 상실했다며 SBS와 그것이 알고 싶다 제작진을 향해 사과와 정정보도를 요구한 것인데요. 이날 한매연은 해당 방송의 제작진은 사건의 쟁점과는 다른 피프티피프티 측의 일방적인 주장과 감성에 의한 호소, 확인되지 않은 폭로에 대해 정확한 사실관계 유무도 파악하지 않은 채 보도함으로써 현재 법적 분쟁 중에 있는 사건에 대한 왜곡된 인식을 심어줬다라고 짚었습니다. 이어 현재 분쟁이 진행 중인 사건의 본질을 왜곡해 시청자들에게 전달하고 명확한 근거가 없는 익명보도와 주관적 의견 위주의 편성을 통해 보도가 가진 공정성과 객관성이라는 큰 대의를 저버렸다라고 비판했습니다. 한매연은 우리 대중문화산업 내의 기업활동과 사업구조를 카지노 테이블과 칩을 사용해 재현함으로써 대중문화산업을 도박판으로 폄하하고 정상적으로 기업 경영을 하고 있는 제작자들을 도박꾼으로 폄훼했다. 우리 대중문화예술산업은 지금도 세계 각처에서 대한민국이라는 브랜드와 국격을 올리기 위해 불철주야 최선을 다하고 있다. 그런데 이러한 산업의 핵심을 도박과 같다고 표현하는 것은 지금까지 산업 종사자들의 노력을 무시하는 행위이며 이는 산업의 종사자들의 명예를 심각하게 훼손하는 행위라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 한매연은 SBS의 방송에 공적 책임을 다하지 못한 그것이 알고 싶다 프로그램 책임자에 대한 강력한 징계를 요구하며 이와 함께 시청자의 권익보호 의무를 다하지 못한 SBS에 대해서도 방송통신심의위원회의 제재 조치를 강력히 요구한다라고 밝혔는데요. 연제협도 방송의 공정성과 공익성을 상실하고 현재 분쟁 중인 사건의 본질을 왜곡, 편파, 허위 사실을 보도함으로써 국민의 공분 여론을 조장했다라고 입장을 냈습니다. 기획사의 자금 조달 및 수익 분배 과정을 도박판으로 재현해 선량한 제작자들의 기업 활동을 폄하하고 그 종사자들의 명예를 심각하게 훼손했다. 이번 편파 보도로 고통받을 사건 당사자와 오랜 시간 이뤄놓은 우리 대중문화산업의 위상이 이번 방송으로 인해 폄훼되지 않도록 SBS와 그것이 알고 싶다 제작진들의 공식적인 사과와 정정보도를 강력히 촉구한다라고 전했습니다. 물론 굵직한 사회 이슈들을 다루는 그알의 특성상 기계적으로라도 중립을 지켜야 하고 방송심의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점도 전혀 이해 못할 바는 아닙니다. 1992년부터 지금까지 30년 넘게 방송된 그것이 알고 싶다 역사에 이처럼 시청자 반발을 샀던 적이 처음도 아닙니다. 그러한 여러 논란들에도 불구하고 그알이 지금까지 자리를 지켜온 것은 적어도 방송 구성 방향에 대한 대중의 이해가 뒷받침됐기에 가능했습니다. 하지만 피프티피프티 사태에 대해서는 그알 제작진이 기존 대중의 인식을 뒤집고 결과물로 시청자들을 온전히 설득하는 데에는 실패했습니다. 대중을 설득할 힘은 사회고발 프로그램의 가장 큰 동력입니다.
적어도 어떤 부분에서 이를 감안하고도 기계적 중립을 지킬 수밖에 없었는지 해명이라도 했어야 했습니다. 실제 그알 제작진이나 SBS 측은 이러한 대중의 반발과 관련해 침묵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다만 그알 유튜브 채널에서 피프티피프티의 영상이 내려간 것에 대해서만 입장을 전했는데요. 편파 방송이라는 지적이 쏟아지던 상황에서 그것이 알고 싶다 공식 유튜브 채널에 피프티피프티 사태 편 예고편이 사라지자 일각에서는 논란의 영향으로 부담을 느낀 그알 측이 예고편 영상을 내린 것이라는 추측이 쏟아졌습니다. 하지만 이에 대해 SBS 측 관계자는 그알 예고편은 피프티 관련 논란으로 내려간 게 아니다. 원래 본방송 이후 내려가는 것이라고 해명했습니다. 이어 논란 때문에 영상을 내린 것처럼 보도가 나고 있지만 사실이 아니다라고 강조했습니다. 방송 후 SBS 홈페이지 시청자 게시판에는 항의성 글들이 쏟아지기 시작했습니다. 8월 19일 방송 이후 22일까지 3,000개가 훨씬 넘는 항의성 게시글들이 게시판을 뒤덮고 있습니다. 또한 템퍼링 의혹과 관련해서는 아무런 말을 하지 않은 것에 대해서도 많은 비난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이에 대해서 연예계 논란을 집중하는 연예부 기자 출신 유튜버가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그는 그것이 알고 싶다 방송의 어른들의 싸움에 피프티 멤버들이 피해를 보고 있다는 것을 주제로 삼은 것을 납득할 수 없다고 입을 열었습니다. 이어 피프티 사건의 핵심은 제3의 외부 세력이 개입해 그들을 움직였는지 상표권을 출원하게 만들었는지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알고 싶다 측은 이에 대해서는 의미를 축소하고 멤버들이 피해를 보고 있다는 식으로만 편집했다고 꼬집었습니다. 유튜버는 제작진이 크로스 체크를 한 내용을 방송에 담지 않은 것이 가장 큰 문제라며 방송에서 다루지 않았던 핵심 자료를 공개하겠다고 말했는데요. 그것이 알고 싶다에서도 짧게 다룬 바 있는 지난 6월 9일 더기버스 회의에는 피프티 멤버들을 직접 움직였다고 볼 수 있는 증거가 남아 있었습니다. 더기버스와 어트랙트의 용역 계약은 5월 31일 종료됐지만 더기버스는 6월 9일 회의에서 피프티의 새 SNS 계정 개설을 논의했습니다. 유튜버는 어트랙트 측이 해당 자료를 그것이 알고 싶다에 넘기며 중요한 자료이니 잘 다뤄달라는 부탁을 했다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방송에는 약 3초간 나오는데 그쳤습니다. 회의록에 따르면 SNS 계정 관리와 운영이 필요하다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하지만 더기버스는 올해 5월 31일을 끝으로 피프티피프티 관련한 모든 업무를 종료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로부터 9일이 지난 후 피프티의 새로운 SNS 계정이 필요하다라고 짚었습니다. 전 팀장 이관 이슈도 있었는데요. 이 전 팀장이란 인물은 어트랙트 소속 직원으로 SNS 계정의 경우에는 인증번호 구글 워크스페이스에 대한 이해도가 낮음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유튜버는 사실 이 업무를 맡기 전 구글 워크스페이스에 대한 이해도가 낮은 건 사실이지만 추후에는 업무를 이해하고 관련 내용들을 모두 복구시킨 인물이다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방송에 출연해 전홍준 대표가 월말평가에 온 적이 없고 피프티 멤버들은 지하 연습실에서 연습한 것밖에 없다고 폭로한 내부 관계자에 대해서도 이야기했는데요. 이 인물에 대해 어트랙트 측에 확인한 결과 소속사는 모르는 인물이었습니다. 그알 측은 이에 대해 확인하지 않았습니다. 유튜버는 외부 세력 개입을 증명할 핵심 tampering 자료 역시 어트랙트 측이 그알 제작진에게 넘겼지만 방송에서 다루지 않았다고 주장했습니다. 삭제된 더기버스 메일 자료에서 복구된 글로벌 프로모션 업체 헬릭스 퍼블리시티와 주고받은 계약서 내용입니다. 더기버스는 어트랙트의 승인 없이 1년 연장 계약을 진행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어트랙트 승인 없이 전홍준 대표의 인감이 사용되기도 했습니다. 유튜버는 피프티 멤버들이 제기한 전홍준 대표의 배임 혐의와 관련된 핵심 자료는 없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피프티에게 들어온 광고를 거절한 주체는 더기버스였으나 멤버들은 문제 제기를 한 번도 하지 않았다고 꼬집었습니다. 게다가 그는 멤버들이 직접적으로 출연에 나선 상표권 문제가 핵심적인 내용이었으나 그알 측에서 이 부분에 대해 전혀 다루지 않았다면서 핵심적인 제보를 받았다고 전했습니다. 그는 그알 측과 인터뷰를 한 인물이 한 명 있었다. 이 인물이 직접적으로 인터뷰를 진행하면서 멤버들의 상표권 문제를 집중적으로 짚었다고 한다. 제작진들도 멤버들의 상표권 문제를 인지할 수밖에 없었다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주장에 따르면 해당 인물의 인터뷰는 통편집으로 날아갔습니다. 유튜버는 전부 다 다루기 어려워 그냥 스킵할 수도 있지만 상표권 문제는 멤버들이 주체적으로 나섰는지 아닌지 그리고 제3의 외부 세력이 개입했는지 확인할 수 있는 핵심 중의 핵심 사안이었다. 그 부분에 대한 언급조차 없었다는 것이 가장 핵심적인 내용이다라고 강조했습니다. 게다가 누리꾼들은 예리한 수사력으로 또 하나의 소름 돋는 사실을 발견했는데요. 바로 그 아래서 내보낸 외국인 평론가가 더기버스의 본부장과 사진을 찍은 모습이 포착된 것입니다. 사진 업로드 시기는 심지어 그알 취재 시기로 예상되는 5주 전이었습니다. 방송 내용 전체가 멤버들에게 유리한 쪽으로 편향되어 있다는 의혹을 받는 상황에서 평론가라고 나온 인물이 멤버들 tampering을 시도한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 회사의 인물과 함께 다정하게 사진을 찍었다는 것만으로도 이미 편파 방송임이 증명되는 것 아닐까요? 또한 네티즌들은 그 아래서 논란이 많았던 편인 제주 오픈카 사건 편과 이번 피프티피프티 편의 작가가 같은 인물이라는 점을 꼽으며 문제점을 지적하기도 했는데요. 다만 이와 관련해서는 그 알는 PD 영향력이 세기 때문에 같은 작가라는 이유로 모든 비난을 작가에게 쏟을 것은 아니라는 의견도 많습니다. 이를 모두 지켜보고 있는 네티즌들은 볼수록 그알 소름 돋는다. 이번 사태를 너무 가볍게 생각한 것 같다. 이번 방송 덕분에 이전 방송 내용들까지 신뢰를 전부 잃어버렸다. 그 알이 저렇게까지 하는 이유가 대체 뭐냐. 원래 자주 다루던 주제도 아니고 안 해도 되는 걸 굳이 나서서 저러는 게 이상하다. 정말 오메가X랑 관련이 있는 건가?
자료까지 다 받아놓고 안 내보내는 거는 대놓고 편파적으로 방송하겠다고 선언한 거 아닌가? 이 정도면 입을 닫고 넘어갈 게 아니고 해명을 해야 할 시점인데. 유감이다 하고 끝날 문제가 아니다. 폐지각이다. 실수가 아니라 날조, 선동, 은폐다 했다. 답답한 건 이 사건 전혀 모르던 사람들은 그 알만 보고 어트랙트 욕한다는 거다. 이걸 노린 거다 등 답답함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회복이 불가해 보일 정도의 여론을 그것이 알고 싶다는 어떻게 극복할까요? 이들이 말하고자 하는 것은 대체 무엇이었을까요? 흘러가는 상황과 함께 그것이 알고 싶다 측의 추후 대응을 지켜보겠습니다.